안녕하세요. 오늘의 책 동영상의 책 제목은 김영찬과 사라진 소리꾼이고요. 쪽수는 백오십칠 쪽입니다. 분초는 오십구 초, 오십구 초이고요. 김영찬과 사라진 소리꾼에 대한, 대한 줄거리는 이 소리를 확 지르고 나 귀가 명창이 귀가 갑자기 귀가 와 이런 소리로 들리면 좀 안 좋겠죠. 귀가 점점 안 들려지겠죠. 그랬더니 갑자기 소리꾼들이 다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그럴 때는 다 찾으러 다니고 찾으러 다니다 보니까 벌써 보름 추석이 되었어요. 추석엔 송편도 지서야 하고 쪄야 하고 솔잎도 구해와서 다 만들어야 하고 우리는 추, 제사상을 차려서 제사를 올리기도 하잖아요. 그런 설날과 비슷하게 하지만 설날과 비슷하다는 점. 그렇게 추, 추석도 지내고 꽃도 만나고 가을이 되고 꽃도 보고 봄에도 꽃을 봤지만 가을에도 꽃도 많이 피니까 가을에도 꽃도 보고 겨울이 다가오니까 소리꾼들이 다시 돌아왔어요. 소리꾼들이 다시 돌아온 후에는 여기 내용 소리꾼들이 다시 돌아온 후에는 귀가 다시 다시 잘 들, 조금씩 조금씩 잘 들리기 시작해서 소리꾼들이 돌아온 것을 고맙게 생각한다는 내용이 책 내용의 줄거리입니다. 소감은 이 책을 읽고선 소리를 와 지르면 귀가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친구한테 조심해야겠다는 느낌이 들었, 생각과, 생각이 들었고, 만약 친구가 나한테 소리를 지른다면 소리를 지르지 마 라고 정확히 의사 표현해야 되고 친구에게 말을 전해야지 다음부터 안 돼, 안 하겠구나라는 걸 했고 알게 되었고요.
이 책에서는 소리를 크게, 크게 지르면 어떤 느낌일까? 소리 크게 지르면 남이 소리 지르는 것이 내가 듣는 것과 내가 소리 지르는 것이 내가 들은 것이 차이점이 많을까? 아니면 똑같을까? 누구 소리가 더 클까? 하지만 이 소리를 지르는 것은 남의 피해가 줄 수 있기 때문에 소리는 지르면 안 되는 것이다 라는 것, 라는 것을 교훈을 얻었습니다. 오늘의 책 동영상은 끝입니다.